힘찬 박수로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찬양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나는 믿음으로, 아멘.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 우리 주님 닮기 원하십니까? 함께 고백합시다. 나 주님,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아멘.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우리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호흡 있는 자마다 주님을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손을 높이 들고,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아멘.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 다시 한번 할렐루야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생명 있음을 찬양해. 우리 주님께 기쁜 박수로 찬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글을 막론하고 그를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자에게서 벗어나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우리가 많은 일들을 당합니다. 근데 사람의 성품에 따라서 그 일을 다르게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같은 사건이라도 그 성품이 드러나죠. 역경 때문에가 아니라 오히려 그 역경에도 불구하고 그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고 또 인격적으로도 성숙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제이피 모건을 만든 그 은행 투자회사인데요. 그 제이피 모건은 은행의 최고의 담보물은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하는 데 대해서 은행의 최고의 담보물은 성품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성품을 보고 <laughs> 투자를 하고 성품을 보고 돈을 빌려주겠다, 그런 얘기죠. 예. 오늘 에스더서를 어, 지난 삼 주 동안 이렇게 보면서 그의 성품을, 모르드개의 성품을 다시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정말 죽을 위기 속에서 그 성품은 빛을 발했고, 그 성품을 통해서 또 그 믿음을 통해서 그 위기가 새로운 기회로 전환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에스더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았고 도망가지 않았고 자기의 신분을 속이지 않았고 의심하지 않았고 원망하지 않았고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믿음으로 용기 있게 도전하면서 결단할 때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 이적을 행하실 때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켜서 더 좋은 포도주를 주었다는 것인데, 그때 예수님이 모친 마리아한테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알 듯 모를 듯한 얘기를 하셨어요. 이건 뭘 의미하나? 하나님의 그 언약, 언약의 때를 얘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하셔서 갖게 될 어린 양 혼인잔치를 예수님은 얘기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사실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 이 혼인잔치, 특별히 잔치를 가지고 얘기하신 적이 있어요. 열처녀가 혼인잔치에 간다는 그 열처녀 비유가 나오고, 또 그 잔치에 초대받은, 청함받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비유들이 전부 하늘나라, 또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이루어질 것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 사역 처음에 가나에서 일으키신 이적이 바로 그것을 예고하고 예언하고 있다 하는 것이 그 영화의 내용이죠. 근데 예수님의 그 혼인잔치의 비유의 특징은 결국 그 잔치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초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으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잔치 자리와 심판 자리가 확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서 준비하고 있다가 그 잔치 자리에 들어가 앉아야 된다 하는 것이 예수님의 비유의 목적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제일 먼저 두 번의 왕이 베푼 잔치가 있습니다. 왕궁에서. 그 다음에 중간에 에스더가 베푸는 두 번의 잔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미에 그 유대인들이 벌이는 축제 부림절 잔치가 두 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상중하 여섯 번의 그 잔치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첫 번째 잔치에서 에스더가 그 잔치 자리지만은 아, 와스디가 폐위되고 에스더가 그 자리를 차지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번째 세트 에스더가 벌이는 그 잔치에서는 예, 잘 나가던 하만이 죽임을 당하고 모르드개가 발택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 번째 세트 그 부림절 잔치 이야기에는 죽을 뻔했던 유대인들이 살아나고 죽이려 했던 대적들이 하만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아말렉 족속들이 죽임을 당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 잔치는 분명하게 잔치 자리에 참여하는 자들과 아주 대조적으로 심판 자리에 놓이게 되는 이야기가 반복해서 나오는데, 딱 중간에 이 에스더가 벌인 초청한 첫 번째 잔치와 두 번째 자리 딱 그 가운데에 제삼자인 왕이 잠을 못 이뤄요. 에스더가 초대한 자리에 가서 사실 술도 마시고 왔는데 이상하게 그날 잠이 안 오는 겁니다. 성경 기사에는 보면 잠이 달아났다 그렇게 표시하고 있어요. 누가 쫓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잠이 달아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말짱하게 그 밤을 지나게 되면서 역대 기록을 좀 가져오라고 그래가지고 읽는 것 가운데 이 자기를 살려준 모르드개에 대한 이야기를 읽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밤에 잠을 못 자는 사람이 또 하나 있어요. 그 사람이 하만입니다.
자기가 정한 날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서 네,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장대, 오십 규빗 되는 장대를 세웠다고 그러니까 이 일 규빗이 이 팔목까지 그 길이 한 오십 센티미터라고 생각하면은 오십 규빗이면 이십오 미터 되는 장대를 집에다 세워놓고 하루라도 빨리 모르드개를 그 장대에 달기 위해서 왕에게 나왔다가 마침 잠을 못 이루는 왕을 알현하게 된 거예요. 하만이 하고 싶은 얘기가 사실 있었는데 왕이 먼저 하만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내가 정말 아끼는 정말 귀한 사람에게 뭔가 상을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그 좋은 상을 줄 수 있을까 하고 하만한테 물어보니까 하만은 자기한테 상을 주려고 하는 건 줄 알고 자기가 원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왕이 타시는 말을 태우시고 왕의 의복을 입게 하시고 그 다음에 왕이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한테 말 고삐를 잡게 한 다음에 성중을 돌아다니면서 왕이 귀하게 여기는 자는 이와 같다 하고 외치게 하소서. 그랬더니 아유, 그거 참 좋은 생각이라고. 사실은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는데 나를 죽을 위기에서 구해준 사람인데 당장에 네가 말한 대로 그렇게 시행해라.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모르드개를 달려고 세운 장대에 하만이 정한 날 이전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자기가 바랬던 왕의 왕같이 여김을 받는 그 일에는 모르드개가 세워지고 자기가 고삐를 잡게 되는 그 반전이 거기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에스더 육 장에 일어나는 거죠. 좀 예민한 사람 같으면, 어지간한 지혜가 있는 사람 같으면 그 사건 이후에 좀 알아차릴 텐데, 집에 돌아오니까 에스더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그 에스, 이 하만의 부인 세레스하고 또 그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그 얘기를 듣고 조언을 해주는 겁니다. 그들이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유다 사람이라면 당신이 그 앞에서 지금 오늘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이기는 것 같아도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당신은 분명히 그 앞에서 엎드려질 것입니다. 예언 같은 얘기를 해요. 예.
그걸 감지했나 봐요, 주변 사람들은. 하만도 그 말을 제대로 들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고, 모르드개 찾아가서 사과해야 되겠다. 왕한테 이 조서 취소하라고 해야 되겠다. 걔들하고 원수가 되면 안 되겠다. 아마 그렇게 회개하고 돌이킬 텐데 더 완악해져서 결국 이 적은 수치가 결국 큰 재앙으로 이 하만과 그 하수인들에게 찾아오게 되고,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 작은 승리가 결국은 위대한 승리로 이루어지는 일들이 이 칠 장부터 전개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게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이라면, 이것이 천국에 가고 지옥에 가는 마지막 최후의 잔치 자리라면, 이 영광의 자리가 슬픔의 자리가 되는 자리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 슬픔의 자리가 영광으로 화하는 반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모두에게 좋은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와스디도 잔치 자리에서 폐위가 되는 수치의 자리였고, 신약에도 보면 헤롯 왕이 잔치를 벌인 그 자리에서 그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벌어졌거든요. 여기 에스더서에는 이 잔치 자리를 통해서 에스더가 발탁이 되고 모르드개가 지위에 오르게 되고 유대인들이 구출을 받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마치 이 에스더의 잔치 이야기가 종말에 대한 이야기인 것처럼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는데 이 징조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더 깨어서 주님 오실 때 그 재림의 자리에 우리가 그 잔치의 자리에 꼭 들어가야 되겠다. 거기에서 소외되거나 누락되는 심판의 자리에 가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시기에 오히려 깨어서 믿음 생활을 더 잘하는 그런 계기를 만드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잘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금 미얀마나 저 아프가니스탄이나 나라 정권이 흔들리니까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붙들어 주셔서 자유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고, 또 우리 믿는 사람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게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섭리하고 계시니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살아계신 걸 경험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하신 대로 재림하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깨어서 믿음 생활하고 믿음을 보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성도 보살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있는 곳에서 저희들 믿음 생활 잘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저희들을 섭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삶의 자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놓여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잔치 자리에 참여하는 영광스러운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성령으로 일깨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일을 당한 아프가니스탄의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피할 길도 열어주시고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살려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미얀마의 정권이 쿠데타로 붕괴되면서 나라의 모든 상황들 또 선교했던 모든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들 백성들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때에 저희들이 예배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건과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 돌봐 주시옵소서.